안녕하세요, 네네입니다. 루디브리엄이 출시된 지 벌써 7개월이 다 되어가는데요. 그동안 작품도 가보고 바이킹 잡고 일비 표창도 먹어보고 이것저것 안 해본 게 없는 것 같습니다. 만 저에게 하나 이루지 못한 숙원이 있었으니 그건 바로 파풀라투스. 예전부터 한 번은 가보고 싶었지만 다음에 가야지 하면서 미루다 보니 아직도 못 가봤는데요. 그러다 이번에 지인 찬스로 파풀라투스를 잡을 기회가 생겨서 후다닥 선행 퀘스트를 깨러 와봤습니다. 선행 퀘스트는 작품에 비해 간단하다고 하니 후딱 깨버리고 파풀라투스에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선행퀘 1단계는 최하층에 아무 몹이나 잡으면 나오는 타키온을 10개 모아오면 됩니다. 그렇게 1단계는 가볍게 클리어해줬는데요. 2단계 퀘스트부터 난관이었습니다. 마스터 데스텐이라고 하면 체력은 무려 4만에 얼음 반감에 전기 반감인 썬콜 입장에선 양심이라곤 눈꽃만큼도 없는 그 몬스터 아닌가요? 생각보다 쉽지 않은 퀘스트가 되겠네요. 그렇게 마데테를 잡으러 가는 길에 갑자기 든 생각. 파티 사냥하고 있는 채널로 이동해서 바닥에 떨어진 퀘스트템을 주워 먹는다면? 라는 꿈을 잠시 꾸었습니다. 안 먹어지네요. 그렇게 미련 못 버리고 Z키를 연타하고 있었는데요. 사냥하고 계시던 프리스트님이 인사를 해주셨어요. 퀘스트템 훔쳐먹으려고 Z키를 연타하고 있었지만 자연스럽게 줄에 매달리면서 아무 일 없던 듯 인사를 나눴습니다. 하지만 저를 당황스럽게 하는 꽃게님의 한마디. 응원에 항상 감사드립니다. 그렇게 힘을 얻어서 마데테를 잡으러 다시 떠났어요. 그렇게 마데테가 나오는 맵에 도착. 열심히 마데테를 잡아봤는데요.
A few moments later.
생각보다 더 잘 안 나오네요. 가만히 있어보자. 5분에 3개 나왔으니까 100개 모으려면? 이걸 3시간이나 잡아야 한다니. 그냥 파풀라투스는 없던 일로 하겠습니다. 그렇게 마데테 잡는 걸 포기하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검색을 좀 해봤는데요. 신기한 가루는 마데테한테만 나오는 게 아니라 듀얼 파이렛한테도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가운데로 들어가서 Z키로 드르륵 하면 바로 퀘스트가 깨질 것만 같지만 남이 잡은 건 안 먹어진다니 참 아쉽네요. 얼음 반감 전기 반감인 마데테에 비하면 얼음만 반감인 듀얼 파이렛은 천사 그 잡채. 오늘 썬더볼트나 원 없이 쓰고 갈랍니다. 썬더볼트 사냥은 아주 짜릿짜릿하지만 빙결이 없는 세상은 슬프다는 걸 새삼 느꼈습니다. 어찌됐든 과정은 힘들었지만 듀파에서 신기한 가루를 다 모았고요. 버푼을 잡으며 남은 퀘스트템인 타키온도 마무리. 두 번째 퀘스트를 완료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퀘스트는 차원 균열의 조각 모아오기였는데요. 저야 당연히 기간틱 바이킹 가야겠죠?
기간틱 바이킹은 아주 쉽구만요. 자, 이제 드디어 마지막 퀘스트. 루디브리엄의 메달만 먹으면 선행퀘가 끝납니다. 루디브리엄의 메달은 게이트키퍼나 타나토스를 잡으면 나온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나마 잡기 쉬운 게이트키퍼를 잡고 있었는데 메달이 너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게이트키퍼한테는 안 나오나 싶어서 타나토스를 잡으러 가봤습니다. 아, 타나토스도 못 잡는데 뭔 파풀라투스를 잡겠다고. 원래 루디브리엄의 메달은 타나토스 몇 마리 잡으면 금방 나온다고 하던데 저는 40분째 잡고 있습니다. 뭐여, 이거 언제 나왔어? 게이트키퍼의 견장 14개, 타나토스의 견장 61개 만에 루디브리엄의 메달 득. 드디어 파풀라투스를 잡을 자격을 갖추었군요. 선행 퀘스트 하다가 이미 살짝 지쳐버린 것 같으니 잠시 쉬었다가 파풀라투스를 도전하러 가보겠습니다. 그렇게 파풀라투스를 잡으러 모였는데요. 작품 이후 보스전은 처음이기도 하고 파풀라투스를 잡는 것도 처음이라 아주 떨리네요. 오늘 저의 목표는 no death. 끝까지 살아남아 파풀라투스의 최후를 지켜보는 것입니다. 파풀라투스에서 조심해야 할 부분은 버프 해제를 한다는 건데요. 체력이 적은 마법사에게 매직가드가 없어지는 건 치명적이다 보니 계속 신경 쓰면서 매직가드가 꺼지지 않게 해야 할 것 같아요. 추친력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저에게 파풀라투스를 잡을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고 같이 가주신 파티원분들과 같이 참여는 못했지만 응원해주신 실버냥코님께 감사드립니다. 앞에 파티가 파풀라투스 격파 중이라 이야기나 나누면서 기다리다 보니 이렇게 문이 열리더라고요. 저의 첫 파풀라투스 도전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파풀라투스가 나오는 맵이군요. 여기에 균열 조각을 떨어뜨리면 파풀라투스가 소환되니까 파풀라투스를 소환하기 전에 작전회의 좀 하고 심호흡도 좀 하고 자리 배치까지 끝마쳤습니다. 이제 퍼즐 조각이 사라지면 파풀라투스가 소환되겠군요. 뭐여, 왜 안 나와? 아, 저걸 때려야 소환되는 거였나봐요. 원매, 시작하자마자 버프 해제라니 들어오자마자 비석 꽂을 뻔했습니다. 저희 파티는 썬콜 2명, 용기사 1명, 원거리 격수 2명 이렇게 구성된 파티였는데요. 공략에 사용한 방법은 중앙을 기준으로 파풀라투스가 위치한 곳에 따라서 좁은 쪽에는 저 혼자 위치하고 나머지 파티원분들은 넓은 쪽에 위치하기로 했어요. 이렇게 배치한 이유는 파티원들이 한쪽에 몰려있으면 파풀라투스가 한쪽으로만 이동하니까 벽으로 몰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파풀라투스가 가운데서 양쪽으로 조금씩 움직이게 만들어서 벽에 몰리는 상황을 방지하기 위함이었어요.
원거리 격수분들은 핏뻥이 없으면 안되지만 저는 핏뻥이 없어도 매직가드로 자력 생존이 가능하니까 이렇게 배치해도 괜찮았고요. 버프 해제나 스턴 같은 패턴도 저랑 용기사님이 앞쪽에서 맞아주니까 원거리 격수님들의 생존력도 올라가는 것 같았어요. 자리 교체는 파풀라투스가 잠깐 웅크리면서 무적 상태가 될 때 움직여서 바꿔줬고요. 이런 식으로 반복하다 보면 1phase는 끝나더라고요. 아, 그리고 버프 해제 패턴은 파풀라투스 어깨에 하얀 원이 생길 때 이렇게 지직하는 소리와 함께 발동되는 건데요. 저 행동을 할 때는 스턴 아니면 버프 해제인데 그냥 하얀 원이 보이면 바로 매직가드를 눌러주면서 대처했습니다. 그렇게 2phase에 진입했는데요. 2phase 몸박 데미지를 보시면 5000이나 들어와서 썬콜 2명과 용기사님이 오른쪽에서 어그로를 받고 원거리 격수분들이 왼쪽에서 딜을 넣는 방식으로 잡았어요. 2phase부터는 버프 해제 패턴도 없으니 저는 마음 편하게 데미지를 넣었고요. 그렇게 열심히 도망다니면서 때리다 보니 파풀라투스를 격파할 수 있었습니다. 아니, 그런데 득템의 상태가 아니, 여기서 라투핸더는 파풀라투스 드랍템 중에서도 비싼 아이템이라고 하던데 파풀 첫회에 라투핸더를 먹어버렸습니다. 파풀라투스 한번 잡아보려고 왔다가 신기한 경험을 했네요. 약간 얼떨떨함도 잠시, 이제 옵션이 궁금해지는데요. 무려 3상 라투핸더가 나왔네요. 파풀라투스는 아낌없이 주는 시계가 아닐까요? 득템 하나 나오니까 다들 신나서 한참을 떠들었네요. 파풀라투스 한번 잡아보려고 이렇게 모였는데 드랍템도 먹으니 정말 기분 좋은 보스 레이드였습니다.
얼마나 좋아!
파풀라투스를 퇴치한 보상으로 루디브리엄의 망토도 받아줬고요. 루디브리엄의 망토를 착용해보면서 저의 파풀라투스 도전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렇게 그동안 미뤄왔던 숙원인 파풀라투스를 잡아봤는데요. 보스몹을 잡기 위해 다른 유저분들과 시간 맞추고 채널 맞춰서 만나고 같이 보스몹도 잡으니 그 과정이 너무 즐거웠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음 맞는 분들과 함께 보스몹에 도전해보시는 거 어떨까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